안녕하세요, 날비입니다. 안녕! 제가 최근에 가을을 맞이해서 가을 아이템 몇 가지를 좀 사봤는데 생각보다 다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봤고요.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던스트 자켓인데요. 바로 요거입니다. 요거는 컬러가 상세 페이지에는 얘가 샌드 베이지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샌드 베이지보다는 카키빛이 조금 더 많이 도는 그런 베이지더라고요. 근데 처음엔 좀 당황스럽긴 했었거든요. 근데 막상 입어보면 컬러가 엄청 고급스러워요. 그냥 일반 그런 밝은 베이지보다는 확실히 고급스러운 면이 있고, 그리고 요 소재가 울 blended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라벨도 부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되게 탄탄해요. 그리고 단추도 two button으로 돼 있어서 되게 클래식하고 베이직한 그런 디자인이어서 유행 안 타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원더비지터의 맨투맨이거든요. 올해 키 컬러가 레드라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평소에도 레드를 즐겨 입는 편인데 그 이유가 제가 웜 톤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레드 컬러를 입었을 때 얼굴이 좀 더 밝아 보이고 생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이트가 같이 들어있어서 되게 귀엽고, 그래서 한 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아주 만족스러워요. 아주 괜찮아요. 근데 이거 프린트가 오래 입으면 약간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. 근데 뭐 귀여우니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귀여워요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맨투맨이랑 같은 브랜드인 원더비지터의 니트 집업입니다. 얘가 two-way 지퍼예요. 그래서 여기 아래도 이렇게 열 수 있고 위에도 열 수 있는 건데, 요거는 보시면은 이 하트가 완전 귀여운 포인트예요. 그리고 얘도 이 맨투맨이랑 똑같이 여기 소매에 이렇게 흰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되게 이런 걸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인지 아니면은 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둘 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보시면 얘는 안감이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어요. 원래 그냥 검정색이면 좀 밋밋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얘는 이렇게 화이트로 들어가 있어서 귀엽게 입을 수 있어요. 밋밋하지 않게. 가을에는 지금 얘만 입고 겨울에는 여기 위에 패딩을 입어도 되고 뭐 코트 같은 것도 입어도 되니까 좀 얘도 유용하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로라로라의 요 니트입니다. 짜란!
요 스프라이트 니트인데 제가 평소에는 원래 이런 얇은 재질의 니트를 잘 안 입어요. 왜냐면 이상하게 이렇게 얇은 재질의 니트를 입으면 얼굴이 조금 부해 보이거나 상체가 부해 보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남은 모르지만 내가 느꼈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? 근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오히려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손이 아주 잘 가는 그런 니트예요. 제가 알기로는 얘도 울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소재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엄청 부드럽고 그냥 맨살에 입어도 전혀 까슬까슬한 게 없어서 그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금장으로 이렇게 로라로라의 알파벳 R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. 얘도 가격이 한 6만 원 정도에 샀던 것 같은데 6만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아주 괜찮은 니트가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한번 다른 디자인의 니트도 한번 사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그런 아이입니다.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로브의 니트인데요. 얘는 아직 까질 않았어요. 오늘 딱 왔거든요. 그래서 원래 얘는 이번 콘텐츠 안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딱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. 요런 니트입니다. 근데 요거는 요 핑크가 되게 귀엽고 그 모델 컷 보면은 얘랑 핑크색 바지를 입었는데 엄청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입고 싶어서 얘를 한번 사봤어요. 아, 근데 재질이 약간 방금 보여드린 그 로라로라보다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있고 까슬까슬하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그냥 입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애매한데 이게 약간 털이 좀 날리거든요. 요거는 한번 빨아서 입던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섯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 아직 안 뜯었는데 요거는 스프라이트 티예요. 원래 흰색이랑 검정색 스프라이트로 된 거 긴팔이 하나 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냥 막 입기 좋거든요. 휘뚜루 마뚜루 입을 수 있는 이런 스프라이트 티예요. 네이비 그린 컬러랑 요거는 선셋 오렌지 이렇게 두 개를 사봤는데 사실 요거는 이런 컬러는 제가 한 번도 안 입어봤는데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런 티예요. 어울리는 건가? 그냥 청바지 같은데 입어도 엄청 이쁠 것 같긴 했어서 구매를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보다 재질이 엄청 좋아요. 면이거든요? 근데 얇고 엄청 좋고 완전 만족스러운 그런 거라서 이번에 재구매를 한 거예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컬러도. 이 컬러도 한번 봐볼까요? 좋아, 좋아. 근데 막상 이렇게 대보니까 이 컬러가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얼굴이 조금 더 밝게 느껴지지 않나요? 확실히 어두운 컬러라 그런가? 봐봐요. 요거랑 요거랑. 이거는 조금 후리해 보이네요. 조금 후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도 뭐 막 입을 거니까 요게 생각보다 너무 괜찮네, 컬러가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요 아뜰리에드루멘의 파니에백 petite 사이즈입니다. 얘는 사실 제가 올 봄에 3월달부터 얘를 엄청 사고 싶었는데 그때는 제가 요거랑 그 조이그라이슨 사첼백인가 그걸 엄청 고민을 하다가 그 조이그라이슨 가방을 샀어요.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요거거든요. 보시면은 이런 디테일이 엄청 살아있고 엄청 귀여운 그런 가방이거든요. 그래서 엄청 클래식해서 얘도 휘뚜루 마뚜루 어떤 룩에도 어울리는 그런 가방인데 올 가을이 되니까 또 막 이 가방이 너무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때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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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조이그라이슨 방금 보여드린 걸 엄청 고민했단 말이에요. 얘도 그 베이지색이, 그 베이지 컬러가 약간 메인 컬러인 것처럼 나와 있었고 실제로 후기에도 그 컬러 사진이 더 많았단 말이에요, 후기가. 근데 저는 이 베이지색 가방도 하나 있고 이 블랙 가방이 생각보다 없더라고요. 되게 작은 거밖에 없었단 말이에요, 크로스백. 그래서 검정색도 하나 사고 싶었고 이런 패턴도 엄청 고급스럽더라고요. 근데 이런 패턴이 잘못 들면은 되게 엄마 가방처럼 보여질 수도 있고 좀 올드한 느낌이 들긴 드는데 근데 요거는 디자인 자체가 엄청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약간 패턴이 들어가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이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청바지 아니면은 아까 보여드린 그런 자켓이랑 들어도 엄청 이쁘고 얘도 다 휘뚜루 마뚜루인 것 같아요. 제가 구매한 모든 제품이 다 어디에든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. 혹시 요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바로 당장 구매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완전 제 스타일인 가방이에요. 짠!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